이 사람들 만나느냐고 어디 내가
어우,
당분간 어디 취업을 못 하겠네. 어머!
어머나.
어! 어!
우와,
어! 어! 아!
우와, 멋지다. 우와, 어,
아유, 잡기 힘들다, 잡기 힘들다.
우와,
아우, 죽여줘, 죽여줘.
어머나.
저거 돈 되게 비싼 거야. 어우, 죽여줘. 아!
와, 오,
아! 아! 아하하. 이게 잡기가, 그래서 그냥 무대뽀로 막 찍어야 돼.
좀 괜찮나?
레이저쇼네, 이거. 매연이 좀 덜하지. 그냥 불꽃도 레이저쇼도 하는 거. 스타필드가 좀, 어, 좀 샘내는 거 아니야?
오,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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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우와,
이거 사진가 할아버지한테 보내드리면 너무 좋아하겠다.
우와, 세상에. 이게 우리 집에서 오, 꽃이가. 음.
오늘 교선생님 페이스북 어때? 우리 다음 달
오.
그때는 여기, 여기 가까운 데 예약해달라고 하면 돼. 진짜 홍보대사를 내가 모시고 왔네. <laughs> 참나원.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<laughs> 절호의 찬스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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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하하하. 아하, 죽여줘. 아! 계속 찍어, 계속, 계속, 계속. 계속 찍어. 으아. 으아, 으아, 으아. 으아. 아, 아, 아.
웬일이야.
근데 모양이 다양하지는 않은데?
건물에서 해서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
네네. 너무 단조로운데요.
한강에서 하는 거는 아주 그리고 넓잖아요, 범위가.
기가 막혀요. 네. 내가 일본에, 홋카이도인가 일본에 가서 봤을 때도 그 옛날에도 죽여주더라고. 깜짝 놀랐어, 그때 그래서.
음.
걸어왔어요?
뭐야, 이거는 또. 어머, 어머, 어머.
오우, 오우.
그냥, 그냥 찍어버려야지, 못 잡아.
어.
애들 소리 지르는 거.
저기 근처에는 더 크게 들릴 거야.
와.
응. 응. 이거 봐, 완전 멋있지?
우와.
당연하지.
아직 한참 더 있어야 되는데.
얼마나 시끄러워. 그러니까.
머리가 아픈데?
그죠?
응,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아까 지하상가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발 디딜 틈이 없더라고.
응. 저기서 여기까지 걸어왔어?
택시 타고 왔어.
그래도 택시 있기 다행이다.
그러니까.
응.
베트남.
어, 콜라도 나왔어?
어, 좀 이따가. 응.
우와.
오,
소리가
멋있다. 저거 꼭대기 사십 원이었어.
헐, 대박.
일 분 사오십.
헐, 헐.
그만 찍을래.
<laughs>
헐.
네. 이거 약 하다나.
그러면 몇 분 하는 거야?
십일.
십일. 헐.
한계가 있는 것 같으네. 저기 저 건물이래.
일 분이 사억이면 사백십억이야.
건물에서.
아니.
그러니까 그냥 석촌호수 이런 데서 쏘- 쏘는 거보다 더 위까지 못 올라가는 것 같은데.
아, 사십일억. 비트박스 하는 거네.
저거는 서울 어디서나 다 보이더라고, 그럴 때는.
네.
저게 저기 광주시에도 보여, 여기는.
저게.
하남에서도.
아, 예쁘다.
와.
와. 헐.
대단해.
오.
오, 오, 멋있다, 저거.
우와.
오.
아침 같아.
방금 밑에 코리아라고 써졌었어.
아, 그래?
어, 영어로. 케이 오 알 이 에이 해가지고 분수가 빵 터졌어. 못 봤지?
어.
근데 나는 왜 이렇게 화면이 크게 안 되지, 나는.
근데 K는 봤어. R, K, O, R.
마지막 엄청 화려하지 않을까요?
나는 이렇게 화, 아니, 화면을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넓게 안 돼.
이렇게 꼬리까지.
뭐를 눌러야 되는지.
네.
아니, 그게 아니라. 화면이 이렇게 넓어야 되거든.
아, 돌아가는 건 그거 저거.